야, 빨리 자. 야, 너네 빨리 자리 잡아. 왜냐면 내일 또 움직여야 돼.
언니 저랑 같이 잘래요?
응, 그러자.
응, 좋아, 좋아.
어디서 자지? 불 옆에서 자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여기 옆에?
네.
각자 진짜 한번 국물 먹어줘.
근데 이게 지금 바닥이
축축해서 습해서.
그치.
응.
진짜 다 애매하다. 막상 잘라니까 네, 고른 데가 없고 불이랑 떨어지자니 조금 무섭기도 하고.
고른 데가 없어.
맞아요. 추워요, 그리고.
여기서 자자니 약간 습기, 냉기 약간 이런 게 무섭기도 하고.
네.
자, 자.
자, 이거를 불 옆에서 자고 싶고 여기는 축축하잖아.
네.
네.
이런 나뭇가지를 여기다 몽땅 싸. 이런 거를 저기다 가서 계속 싸.
네. 네. 네.
와. 주세요. 전달.
아, 이게 또 금방 쌓이네.
우와. 우와. 새둥지 같아요. 우와.
오!
괜찮아요?
네. 이렇게 하늘을 보면서 잔다니 대박이다. 좋아요. 아주 좋아.
근데요, 이거를 조금 더 넓혀서 여기 3명, 4명까지 누워도 될 것 같은데요? 그쵸? 넓히면.
맞아, 여기를 좀 더
네.
이거를 어차피 발을 다 저쪽으로 하고 이렇게 이렇게 빼빼로처럼.
이거 넓혀가지고 박군 형이랑 해서 다 같이 이렇게 둘러서 사면.
하면 되잖아.
나름 아늑해져요.
이 정도면 너무 충분한데요, 그쵸?
이거를 하나 깔고 일단 여기 하나 깔고.
와, 여기 너무 좋은데?
얘가
아늑하네요.
됐다, 됐다.
끝! 저는
완성!
잠자리 완성!
어떻게 보면 잠자리가 안 좋은 상황인데 즐거워 보이세요.
그래요?
잠자리 안 좋아요?
진짜 안 좋아요? 저희 너무 행복해요,
네, 행복한데 따뜻한데요? 방방이에 자는 것 같아요.
진짜 근데
야, 슬슬 자리 잡아. 이제.
네.
늦은 새벽이 되어서야 잠자리에 든 병만족. 피곤한 만큼 다들 꿀잠 잘 수 있겠죠.
밤이 제일 힘들었어요, 밤이. 잘 때는 너무 추웠어요.
새벽에 백호랑 저랑 같이 동시에 깨가지고 눈 마주치고 같이 이제 또 불을 켜죠. 약속을 한 건 아닌데 그게 좀 신기하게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